아, 안다 좋아. 자책골 한 개 빼고 3개 먹었네.
하나씩 하나씩.
뒤에 놓친다.
하나씩 하나씩 하나씩.
상혁.
야, 6분 지났다, 6분. <clears throat>
한 명 더, 한 명 더.
병생님 들어가시면 됩니다.
아, 그걸 마무리 못하네.
돌아와 이 새끼야.
하나하나.
반대, 반대 성리, 반대 성리.
감사합니다. 예, 천천히 하십시오.
나이스 컷! 가대요. 아이, 까비. Good shot!
어?
아, 좋았어. 잘 밟고 잘 쳤다. 까비, 까비. 우리 공 아닌갑네. 항민 따라가! Good!
살았다.
가!
어우, 길다.
아, 길다. 까비, 까비. 오, 조심. 아, 좋았는데. 가!
엥?
아, 나이스 커버! 됐다, 못 나온다. 가자. 나이스 항배! 안 돼, 여기서 나오면 안 돼, 여기서 나오면 안 돼!
아이고, 안 밀린다. 어, 헤이, 타이, 타이, 타이.
오.
저 들어가고요. 정국이 형님 먼저 들어가시죠. 교체?
엉덩이 쪽 박았네. 어우, 저
아, 이게 좀 논란인가?
귀여워 죽겠네.
지금 상대가 아파 있는데 절대 그런 뜻이 아니라고 좀 논란인가?
좀 논란 좀 될 것 같다.
이거 해설 좀 붙여야 되나? 자막 달아야 되나? 들어간 게 기뻐서 한 거지 절대 다른 의도 없다고 좀 설명 좀.
오!
야!
3명구!
리액션 너무 좋은 거 아이가 이거.
야, 상비. 니 몸 더 써라, 몸.
예, 제 유니폼 드릴까요?
그거를?
아니, 17번.
그거 주면 임마.
상비 힘 좀 더 써, 힘 더 써라.
감사합니다. 오케이! 지금 나와줘야지! 나와줘야지!
됐다, 수민이 앞에.
으쌰! 아!
저 VR 이거? 골대가.
살았다, 살았다. 진지하게. 그냥 내려오면 돼, 안 다치게. 아싸! 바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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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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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방금 여기서 열기 막 지영이 몸싸움부터 해가 막.
이래야 재밌다.
응. 우?
상병 나이스!
야, 상비 피부 맞네. 자, 3분.
병서 형님도 단톡 초대 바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상비 끝까지 해봐.
아, 저 옷이 그거네요? 노공대 옷이네요.
와!
와.
배웠나.
그
유니온 사람한테 하나도.
몸이 기억하는 건 그냥 타고난 건
아, 심하게 잘하는데 오늘.
저 몸도 운동 한 번도 안 한 몸이네.
눈에 보이긴 한다.
힘은 한방
아니 이거는 뭐 힘이 감소해지는 거야. 이거는 걔는 잘 타는 선수.
사이 쑤신다, 사이 쑤신다, 재영이 형. Good.
잘 타는. 다시. 아 밸런스가 다시.
노터치? 가비. 수미 형도 한번 부딪혀 봤다네요?
맞아. 조금 했는데 공을 잘 안 뺏기더라.
네. 그러니까 쫑이 나도 항상 가져가니까 그거를.
경합해서
안 놓치. 자, 1분 남았습니다. 1분.
야, 상비 하나 더 해라.
와, 9번 맞네. 아니, 상병 9번 하면 되는데.
한번 해봐. 니 해봐. 그냥 니 혼자 해라.
칭찬하면 안 돼.
아. 근데 이게 원래 상비형 몸이면 넣었으면 이기거든. 근데 하루니까.
근데 그때도 완전 큰 축구할 때
아, 한번 그래 들어오니까.
상비 차이 좋아. 좋아. 상비 왜 해라.
오! 까비.
단점. 수준이 좀.